자, 91강에 보면 정답 예시에 요런 걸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자, 보세요. 요렇게 돼 있어요. 자, 시작 들어가면 코드는 요렇게 돼 있는데 이걸 제가 만들어 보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자, 지금 섹션이 있고요. 섹션이 div들의 부모죠. 그죠? 그러면 부모의 자식들은 원래 부모를 벗어나 살 수가 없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div한테 지금 너비가 50%가 걸려있고 높이가 25%가 걸려있는 상황인데, 자, 높이 25%라는 거는 현재 200픽셀에 25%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지금 margin top이 걸려있어요. 자, margin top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얘를 100픽셀 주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 당연히 이렇게 이동되겠죠. 원래는 부모의 자식들은 부모를 벗어날 수 있다, 없다? 없었어요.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배운 걸로는 자식들이 부모를 벗어나 살 수가 없었죠. 그죠? 아직 독립할 준비가 안 됐단 말이에요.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margin top을 줘가지고 이동시키면 그 자식들도 같이 이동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다가 제가 position absolute를 줘볼게요. Position absolute. 자, absolute를 주는 순간 어떻게 된다? 얘가 부모를 벗어나 버립니다. 그런데 자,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신기하게 높이라는 거는 아까 누구 높이 대비라 했죠? 부모 높이 대비라 했죠. 근데 지금 div는 부모를 벗어났어요? 벗어나지 않았어요? 벗어났죠? 근데 부모를 벗어났는데 얘네들은 높이를 도대체 어디서 받아오는 걸까요? 이걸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얘네가 지금 부모를 벗어난 element는 그래요. 이런 position absolute가 되어서 부모를 벗어난 element는 퍼센트로 높이를 주었을 때 화면의 높이를 받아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되시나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여러분들이 VH, viewport height 줘야지만 화면의 높이를 받아올 수 있다 했죠. 아까. 그죠? 근데 position absolute가 된 녀석은 바로 뭘 바라보기 보냐면 화면을 바라보기 때문에 퍼센트 높이를 줬을 때 화면의 높이의 대비만큼 그 높이를 받아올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화면 높이의 25%씩 지금 얘가 받아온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얘네들 좌표값을 이용해서 한번 이동시켜 볼 건데, 자, 지금 맞춰보세요. 그러면 여기에는 초록색이 보이긴 하는데 몇 개의 element가 겹쳐 있는 걸까요? 총 자식이 몇 명이에요? 4개죠? 4개의 element가 겹쳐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green이 누구예요? 자, nth child 4라는 게 뭐죠? 네 번째 자식을 의미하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지금 위에 보면 누가 제일 위로 올라와 있죠?
Green이 제일 위로 올라와 있죠. 그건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동일한 요소를 동일한 element를 포지션을 줬을 때 이거는 뭐 동일한 element뿐만 아니 동일한 element 외에도 다른 element도 마찬가지겠지만 position absolute가 지금은 각각의 div들마다 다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맨 마지막에 요소가 제일 위로 올라옵니다. 제일 위로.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러분 포토샵 일러스트도 맨 마지막에 만들어진 layer가 제일 위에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죠? 뭐 이거는 별도의 속성값을 이용해서 그 순서를 변경시키는 게 가능하긴 합니다. 그것도 나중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나온 녀석이 제일 위에 올라온다. 자, 파워포인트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파워포인트에 뭐 이미지를 추가한다거나 어떤 도형을 추가했어요. 그러면 어때요? 그 도형이 맨 위로 올라오죠. 그죠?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이 네 번째 자식인 div가 맨 마지막에 position absolute가 들어간 녀석이기 때문에 그 녀석이 제일 위로 지금 올라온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 지금 총 4개의 element가 층층이 겹을 이루고 지금 쌓여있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좌표값을 줘볼 건데 top을 0을 주고 0 줬죠? 그 다음에 left를 10%라 줘보겠습니다. 10%, 얘도 left는 0 줘야죠. 그래야지 이제 왼쪽으로 주니까. 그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도 top을 뭐 픽셀로 주셔도 되고요. 자, top을 10%라 해볼까요? 그 다음에 left도 10%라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그러면 좌표값의 퍼센트는 뭘까요? 좌표값의 퍼센트. 자, CSS 좌표값 퍼센트라고 여러분들 이런 경우는 검색을 해보시면 얘가 뭐의 좌표값 이제 퍼센트 뭐의 기준으로 넘어가냐 이렇게 사람들이 적어놓은 게 있어요. 그래서 정확하게는 여러분들이 여기서 좌표값은 이 부모 너비 있어요. 작업한 게 여긴가죠? 부모 너비 대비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경우에는. 그래서 좌표값의 퍼센트는 뭐랄까 자기 자신의 너비 대비다. 부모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자기 자신의 너비 대비예요. 너비 대비. 그러니까 자기 자신의 너비 대비라는 거니까 지금 누구예요? 얘잖아요, 얘. 그러니까 얘 지금 너비 50% 걸려있죠? 그러니까 너비 50%라는 거는 지금 얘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면 여기서 너비 50% 지금 부모의 너비를 말하는 거예요? 아니죠. 지금 여기서 50%는 화면의 너비 반이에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죠. 부모를 벗어났잖아요, 현재. DIV들이 부모를 벗어났기 때문에 즉흥적으로 바로 뭘 보냐면 화면을 바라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화면 너비의 반이고 그거에 맞게 지금 퍼센트를 줘가지고 좌표값을 이동시킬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top을 20% 주고 left도 20%, 그 다음에 top을 30%, left를 30% 주게 되면 이런 형태를 만들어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다가 여러분들 부모 요소를 아무리 움직여봤자 자, 자식한테 영향을 끼친다, 안 끼친다? 끼치지 않습니다. 왜냐면 얘가 지금 부모를 벗어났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만약에 내가 얘네들을 이 부모에 갇히게끔 만들고 싶다. 즉 absolute가 된 녀석들을 부모한테 갇히게끔 하고 싶다라고 하면 얘를 뭘로 주면 되냐면 position relative로 주면 됩니다. 자, relative가 아까 뭐라 했죠? 유령의 집이라 했죠. 그죠? 그래서 유령을 가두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relative입니다. 요거에 대해서는 나중에 좀 더 실습을 해볼 건데 지금은 요렇게만 알고 넘어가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얘가 각각의 div들이 부모 안에 갇혀 있기 때문에 요런 식의 형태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이게 아니라 요걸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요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움직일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